네, 오늘 이월 십삼일 금요일. 소진이 안녕, 수보 안녕, 준이 안녕, 하림이 안녕, 다솜이 안녕, 감자 안녕, 명인이 안녕, 동균이 안녕, 예우 안녕. 네, 오늘 정환이 안녕. 금요일이고요. 십삼 일. 그 오늘 날이 좀 풀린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모처럼 따뜻한 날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성서일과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또 경험하는, 그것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먼저 시편 말씀입니다. 하영이 안녕. 시편 이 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출애굽기 십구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라 하게 하라 하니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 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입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아멘. 공동체 묵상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모세를 하나님의 종으로 택하셨다. 애굽의 왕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게 하셨다. 그래서 성경은 모세가 믿음의 유산 안에서 믿음으로 살았고 믿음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다. 하나님이 그를 주의 종으로 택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주어진 믿음이다. 이 믿음은 그가 자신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와 동행하셨다. 자신의 혈기로 백성을 구하려던 애굽의 왕자는 주의 부르심 안에서 순종하는 종으로 변화했다. 주의 부르심은 그에게 축복이 되었다. 아멘. 네, 시편 이 편의 말씀은 왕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 왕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라고 하시죠. 오늘 이 출애굽기 십구 장도 보면, 어, 왕을 세우는 것처럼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를 산으로, 거룩한 산 위로 불러 올리셔서, 어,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백성들 앞에서 그러니까 모세의 지도력을, 모세의, 어, 영적인 권세를, 권능을, 어, 세워주시는 거죠. 어, 어저께 에스겔 말씀 읽으면서 성전의 내전과 외전에 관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지금 여기를 보면 시온산은 내전이고, 어, 이 산 아래는 외전 같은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임하시는구나를 볼 수 있죠. 구름이 빽빽히 임하는 것, 나팔 소리가 다 들립니다. 산 아래에서도. 어, 그런데 그 산 위에 올라가 직접 하나님과 만나고 대면하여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모세인 거죠. 어, 그것을 이제 내전과 같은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지성소인 거예요. 하나님 언제나 이렇게 일하십니다. 언제나 이렇게 성막에서도 성전에서도 이 구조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어, 성경에 기록된 이래로 이렇게 이어졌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지성소가 우리에게 열렸다, 그 길이 열렸다라는 건, 어, 한 번도 내전에 들어간 적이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놀라운 일일 것이고 어마어마한 축복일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지성소로 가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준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죠. 음, 정작 지성소에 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모르는, 어, 이방인들은 또 기꺼이 예수를 먼저 믿고 받아들이는 그런, 음, 복음의 일입니다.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경륜이죠. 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산 위에 그 거룩한 가장 깊은 곳까지 알기 때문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 것은 아닌가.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그 더 깊이 알고 싶지 않을 때, 또 더 깊이 몸담고 싶지 않을 때, 산 아래 정도로 충분할 때, 난 굳이 저 높은 산을 오르고 싶지 않아. 나는 굳이 죽음을 위해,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과 대면하고 싶지 않아. 나는 그렇게까지는 살고 싶지 않아. 어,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기 위해 자기를 날마다 성결하게 하고 어, 순전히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의 거룩한 성별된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처럼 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난 그냥 평범하게 내 삶을, 내 인생을 좀 누리면서 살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우리들에게도 있습니다. 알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 것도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성령부터 경험한, 성령의 세례부터 경험한 이방인들이 발생한 거죠. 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먼저 은혜를 베푸시고 먼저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부끄러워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는 이 순서가 사실은 맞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이란 다 알고서는 못 갈 길이다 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먼저 부어주시고 그 사랑을, 신적인 은혜와 사랑과 지혜와 하나님의 것들을 먼저 맛보게 해주셔야 우리는 그 맛에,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그 이후의 헌신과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했다, 내가, 내가 준비했다, 내가 결단했다라고 말할 여지가 없는 겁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도, 모세를 산으로 부르신 것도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 모든 일들이 믿음으로 이루어진 일이라고 합니다. 준비, 능력, 실력, 노력 이런 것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길을 갈 땐 지식, 이해가 아니라 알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만난 믿음으로. 그렇게 먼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변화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 그 부르심이 축복입니다. 우리도 그 축복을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태초부터 나를 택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자녀, 아버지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 공동체에 부어지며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드리오니 우리 인생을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를 먼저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먼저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죽으셨고 그 사랑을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은 사랑을 이미 확증하셨습니다. 먼저 받은 사랑과 먼저 확증된 감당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며 말씀을 통해 조금씩 조금씩 더 알아가며 깨달아가며 예수라는 길을 쫓아 하나님께로 끝내 다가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열려있는 이 지성소로 예수를 통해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현이 안녕. 하은이 안녕. 고은이 안녕. 종현이 안녕. 네. 어, 여러분 아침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음, 여러분들도 오늘 깊은 신비한 주님의 말씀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안녕.